이리 와, 잠깐만 기다려봐. 이거 줄게. 맛있는 거. 맛있어? 맛있게 먹어. 먹어. 야옹아, 먹어봐. 아, 잘 먹네. 못 먹겠어? 좀 더 짧게 해줄까? 응, 자. 자, 짝깍해. 이거 손에다. 응. 자, 야옹아. 자, 맛있다. 자. 야옹아. 완전히. 우와. 와, 잘 먹네. 응? 조금 더 줄게. 자, 자. 이거 맛있는 거야. 많이 먹어. 자, 야옹아, 먹어. 여기다 주면 안 되는 걸 줬나? 바닥에다 줬네. 저 그릇에 줬어야 되는데. 아, 맛있어. 먹어. 빨리 먹어봐. 잘 먹네. 잘 먹어. 아, 잘 먹네. 먹어.
나비야. 나비야.